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는 광주광역시에서 개최 중인 제10회 광주디자인비엔날레 전시 현장을 찾았습니다. 김 여사는 행사를 기획하고 주관한 담당자를 격려하고 우리 문화예술계 육성과 외국, 지방정부 등과의 문화예술 협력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전시관 관람에서는 지속 가능한 소재로 만든 친환경 의자인 세컨드 라이프 의자와 2024 밀라노 디자인위크 출품이 확정된 최경란 교수의 ASEAN WAY 등 주요 작품을 둘러봤습니다. 또한 광주 서구 유치원 아이들 20여 명이 참여한 광주디자인비엔날레 연계 체험학습 프로그램 더 리틀 큐레이터 행사를 참관했습니다. 올해로 제10회를 맞는 광주디자인비엔날레는 Meet Design을 주제로 전 세계 45국에서 약 1,200여 디자이너 및 기업 등의 작품을 선보이며 인간과 기술, 디자인의 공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행사는 9월 7일부터 11월 7일까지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 및 광주시 일원에서 개최됩니다.